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자, 오늘 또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또 오늘 또 믿음으로 행동하시고 믿음으로 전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가나안 정복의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민수기 27장 22절 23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뒤를 이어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가나안 정복의 사명을 주셨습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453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 모세가 사라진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도력의 공백과 아울러 여러 가지 혼란을 가져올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미리 여호수아를 준비하시어 가나안 땅을 주시기 위한 언약을 이루는 일에 조금도 차질이 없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첫째로 여호수아는 레위 지파가 아니고 에브라임 지파인데 모세의 후계자가 되었습니다. 모세는 레위 지파 출신이죠. 자, 출애굽기 2장 1절 2절 보세요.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더니 그 여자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아 그 준수함을 보고 그를 석 달을 숨겼더니, 모세의 아버지 아므람은 분명히 레위 족속 중 한 사람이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므로 모세는 레위 지파 출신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본인이 레위 지파인데 그러면 레위 지파에 훌륭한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레위 지파에 똑똑하고 멋있고 능력 있고 잘생긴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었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자신의 후계자로 얼마든지 레위 지파에서 한 사람을 선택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요, 레위 지파에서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선택했는데 여호수아는 놀랍게도 에브라임 지파였습니다. 전혀 혈통적으로 다른 사람을, 다른 지파를 선택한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여호수아에게 머물렀고 또 그것을 안 모세가 지금까지 여호수아를 훈련시켰기 때문이죠. 이렇게 훈련받은 사람이 후계자가 되는 것이지 훈련받지 못한 사람이 절대 후계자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두 번째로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 출신입니다. 역대상 7장 20절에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쭉 나오죠. 7장 27절에 그 아들은 눈이요 그 아들은 여호수아다. 이렇게 해서 에브라임 지파에 여호수아가 나왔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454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모세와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혈연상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된 것은 혈연적인 족보에 따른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구속사적 경륜 속에서 가나안 정복의 거사를 반드시 이루기 위한 신앙의 족보를 따른 것이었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혈연적인 족보를 따를 것이 아니라 신앙적인 족보를 따라가야 됩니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우리도 이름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그런데 그것이 혈통으로 났습니까? 육종으로 났습니까? 혈통도 아니고 육종으로 난 것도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신 것은 담대함이었습니다. 신명기 1장 38절에 너의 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리로 들어갈 것이니, 가나안이죠. 너는 그를 담대케 하라. 그가 이스라엘에게 그 땅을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신명기 3장 28절에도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하고 그를 담대케 하며 그를 강경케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네가 볼 땅을 그들로 기업을 얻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담대케 하면은 국어사전에는 배짱이 두둑하고 용감하다는 뜻입니다. 히브리어로는 하자크죠. 이것은 달라붙다, 묶다, 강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가장 강력하신 하나님과 묶일 때 그 사람도 강한 사람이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묶일 때 담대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강경케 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아마츠로 요새화하다, 확고하다는 뜻이죠. 이것은 마치 큰 성이 요새화되어 어떤 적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믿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신명기 31장 7절에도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너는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라 또다시 명령하고 있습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453페이지에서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서는 모세를 위한 애곡 기간 30일이 끝난 후에 1장에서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도자 모세가 죽은 후에 지체하지 않으시고 언약의 성취를 위해서 여호수아를 후계자로 세우셨습니다 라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 1절부터 3절 보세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2절에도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렇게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무릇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다 너희에게 주었노니, 담대하게 가나안 땅을 발로 밟으라. 그러면 너의 땅이 되리라고 선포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가나안을 향하여 여호수아처럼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수아를 혈통으로 육종으로 택하시지 않고 믿음으로 택하셔서 가나안 정복의 지도자로 세우시고 너는 담대하라, 강경하라라고 명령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대 우리도 오직 하나님과 묶여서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가나안 정복을 향하여 전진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전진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올리옵나이다. 아멘.